우리가 어, 지난 시간에 여로보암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보았습니다. 어, 이 사람이 처음에 어떻게 왕이 되어졌죠? 하나님의 은혜로 이 사람이 왕이 되어졌습니다. 솔로몬의 어, 교만함과 그리고 그의 하나님을 만홀히 여겼던 그의 범죄와 그의 아들 르호보암의 교만과 그 욕심 때문에 이스라엘이 갈라지게 되어지면서 하나님께서 이 여로보암이라는 사람에게 열 개의 지파를 맡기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난 시간에 보았죠. 이 여로보암이 어떻게 했죠? 하나님 말씀대로 해야 되는데 자기 왕이 되고 보니까 이 권력을 놓치기 싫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가는 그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서, 아, 저들이 예루살렘에서 예배드리다가 르호보암에게 마음이 뺏겨서 나를 떠나면 어떡하지? 이 걱정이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그 길을 막고 금송아지상을 만들고 또한 산당을 만들어서 거기서 하나님을 예배해라 이렇게 해버렸습니다. 그리고 또한 제사장도 어떻게 했죠? 레위인을 세우는 게 아니라 일반 백성들 중에서 아무나 제사장을 세웠습니다. 그 직무에 대한 열정보다 자기의 권력을 놓치지 못한 그 욕망을 우리가 같이 보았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게 어디에 있는 말씀이죠? 이스라엘 왕 바아사라는 왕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저, 저는 이 본문을 통해서 바아사를 보는 게 아니라 다시 여로보암을 보려고 그래요. 이 바아사까지 오는데, 이 바아사까지 오는데 그 전에 왕이 여러 명 나옵니다. 유다 왕 십오 장을 보시면 아비얌이 나오고 그 다음에 아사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왕 나답이 나오고 그 나답 다음에 이 오늘 본문에 나온 이 바아사라는 왕이 나와요. 이 왕들이 네 명 나오는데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이후의 왕들이에요. 이 바아사까지 오면서 선했던 왕이 누가 있을까요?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누굴까요? 유다왕 아사입니다. 이 아사는 자기 증조 할아버지 다윗과 같이 그가 순전히 행했는데 한 가지 산당은 제하지 못했었던 이제 그런 왕입니다. 어찌 되었건 이 유다왕 아사를 제외하고 아비암도 자기 아버지 르호보암을 따라 그가 우상 섬기는 길로 갔고, 그리고 이스라엘 왕 나답과 이 바아사도 끝까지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악한 길로 행했는데 이제 열왕기상을 보게 되면, 열왕기 하도 보게 되어지면, 악, 우리가 선한 왕들은 어떻게 나올까요? 그의 조상 다윗과 같이, 그가 순전한 다윗과 같이. 그러니까 하나님께 순종하고 그래도 하나님 앞에서 살려고 몸부림쳤던 왕들은 다윗과 같이 이렇게 나오는데, 이 반대점으로 나오는 사람들은 다 어떻게 나올까요? 오늘 본문에 나온 것과 같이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이렇게 나옵니다. 두 가지 길이 있죠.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쫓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한 자로다. 악인의 길을 미워하는 자, 악인의 길이 아니라 선한 길로 가는 자가 있고, 또한 반대로 이 악인의 길을 기뻐하여 가는 사람이 있는데, 선한 길로 가는 사람이 바로 다윗과 같이 가는 사람이었고, 반대로 이 악한 길로 가는 사람은 여로보암 같이 가는 사람이다. 이제 역사서는 이렇게 두 갈래 길로 설명합니다. 그러면 대체 왜 여로보암일까요? 악한 길로 가는 사람의 이 대표가 왜 여로보암일까요? 여러분, 심정적으로는 우리가 이 지금 여로보암 시대까지 쭉 보았지만 어떤 사람이 제일 악할, 나쁠까요? 어떤 신학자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진짜 나쁜 사람은 아담이다. 아담인데 왜 하나님 왜 여로보암이라고 하실까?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들어와. 이 모든 사람에게 죄가 들어오게 한 사람이 누구였어요? 아담이었잖아요. 근데 이 아담을 이야기하지 않고 왜 여로보암을 이야기할까? 우리가 이 여로보암의 타락을 조금 더 깊이 살펴보는 게 그래서 중요합니다. 여러분, 여로보암의 타락이 무엇이었나요? 세 가지였죠. 첫 번째 무엇이었어요? 무엇이었죠? 지난주에 봤었죠? 뭘 만들었어요? 금송아지 만들었어요. 두 번째는 산당을 만들었습니다. 세 번째는 아까도 제가 다 이야기했어요. 이 세 가지요. 세 번째는 일반 백성들로 제사장을 만들었어요. 이 세 가지 모두가 이방신을 섬긴 건 아니에요. 이방신을 섬긴 건 아니에요. 그런데 이게 북이스라엘의 급격한 타락을 가져옵니다.
단지 북이스라엘 백성이 남유다로 가지 못하게 막기 위한 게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든 방법을 자의적으로 다 바꾸어 버렸어요. 누가? 여로보암이. 근데 바꾸는 데 있어서 어떻게 바꿨을까요? 이방신을 섬기던 방식과 같이 혼합이 되어진 거예요. 우리가 이 금송아지 사건 다시 한번 돌아가면 어떤 사건이 생각난다 그랬죠? 출애굽에서 나왔던 그 아론의 금송아지 사건을 다시 생각나게 한다 그랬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이 지금 모세를 만나시고 계시는데 모세는 내려오지 않고, 아, 모세가 죽었나 보다. 그래서 아론에게 명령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신을 만들어내라. 그래서 금송아지를 만들고 뭐라 그랬어요? 이가 바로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낸 신이다 그랬어요. 누구라는 거예요, 이게? 금송아지가 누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그 금송아지 앞에서 어떻게 했습니까? 방탕하게 놀았습니다. 방탕하게 노는 게 바로 제사라 그랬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여로보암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드리는 그 방법이 아니라 자기의 정치를 위하여 하나님을 이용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혼합을 가져왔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예배 방법이 무엇이었어요? 구약에서 예배 방법은 무엇이었습니까? 레위기를 보면 이것이 잘 나와 있는데, 그래서 전 정말 여러분들 레위기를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레위기가 되게 지루한 책으로 생각하시는데 아니에요. 자세히 보면요, 정말 은혜가 넘치는 책입니다. 이 레위기를 보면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께 예배드려야 하는지 그것이 자세히 알려주고 있는데, 먼저 어떻게 합니까? 제물을 가지고 나옵니다. 제물을 가지고 와서 그 머리에 손을 얹고 자기의 죄를 다 전가시킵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그 백성을, 아니 그 백성이에요. 그 짐승을 목을 따서 죽이죠. 그거 다 각을 떠서 피를 뿌리고 제사장에게 바쳐서 제사장은 그것은 불로 태웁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하나님께 용서받고 예배 자리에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왜 중요합니까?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장소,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제사장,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대로 예배를 드렸다는 거. 이게 정말 중요한 요소예요. 구약에서의 제사는 가장 중요한 게 이거예요. 지정된 장소, 지정된 사역자, 그리고 지정하신 방법대로 해야 했어요. 이거 보면 아, 너무 딱딱하다, 힘들다. 왜 그렇게 해야 될까?
우리에게 이런 생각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예배 드릴 때도 마찬가지예요. 현대의 뭐 이머징 처치 뭐 이제 그런 얘기도 참 많이 있는데, 여러분, 이 예배가 하나님께 맞춰지지 않고 우리 자신에게 맞춰지기 시작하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께서 원하신 방법이 아니라 내가 편한 방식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나의 감동과 나의 느낌과 나의 정서가 중요하기 시작하고 내가 듣고 싶은 그 말들이 중요하게 되어집니다. 성경은 예배를 왜 드리는 거라 그랬습니까? 우리 인간의 목적대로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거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께 영광. 그래서 예배의 방법들이 왜 중요하냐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야 이것을 기뻐 받으실까? 이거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사랑하는 방식이에요. 사랑하는 방식. 제가 언제 한번 예시 들었던 것 같아요. 두 부부가 이혼하게 되어졌습니다. 이혼하면서 마지막으로 식사를 하기로 했어요. 닭 요리가 나왔어요. 그 남편이, 그 남편이 그래서 닭을 잘랐습니다. 닭을 자르고 이제 닭 날개를 띄어서 아내에게 줍니다. 아내가 화를 내기 시작합니다. 당신은 늘 이런 식이라고. 나는 닭다리를 좋아하는데 왜 늘 나에게 닭 날개를 주면서 자기 멋대로 나한테 이렇게 하냐. 남편이 깜짝 놀랐어요. 난 정말 몰랐다고. 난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이 닭날개를 당신을 사랑하기 때문에 이 닭날개를 늘 줬다고. 뭡니까? 나의 방식. 사랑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의 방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의 방식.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좋아하는 방식이 아니라 나의 성향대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식대로. 그런데 여로보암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식대로가 중요했던 게 아니라 뭐가 중요했습니까? 내가 중요했어요. 내 권력, 내 방법, 이것이 중요해요. 특히 이 정치적인 욕심을 채우고 싶어하는 그 욕망, 내가 편하고자 하는 그 욕망, 이런 것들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방법을 무시하고 내 방법을 이제 사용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욕심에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지난주에 같이 나눴죠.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 말씀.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근데 이 욕망이라는 건 참 교묘합니다. 왜 교묘하면 자기의 죄를 숨기고 이 죄를 정당한 것으로 바꿔버려요. 욕망이. 나의 생각 그렇게 만들어요. 그럼 당연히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여로보암도 마찬가지예요. 겉으로는 신앙을 버리지 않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왜? 하나님을 위해서 산당도 짓고 하나님께 제사드릴 제사장들도 만들고 그리고 금송아지를 통해서 백성들의 눈을 보면서 아, 이 하나님은 이런 분이구나 라는 걸 더 쉽게 인식시킬 수 있고, 여러분 이 금송아지를 만든 게 어, 어떤 신학자가 이제 설명을 하는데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법궤 어떻게 되어 있죠? 법궤? 이렇게 상자가 있으면 그 위에 두 그룹이 두 날개는 나는 모습, 두 날개로 하나님의 얼굴을 가리고 두 날개로는 발을 가리고 있는 그 모습을 이렇게 그 법궤를 덮고 있습니다. 왜? 사람들이 이 법궤 안을 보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법궤의 그룹에 모두 몇 마리의 천사가 있어요? 두 마리의 천사가 있어요. 그런데 그런데 송아지 모두 몇 개 만들었죠? 두 개를 만들었어요. 여러분, 이게 상징하는 바가 있는데, 그 이제 고대 시대에 상징하는 바가 있는데, 이 소 위에 신이 타고 있다라는 걸 상징한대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직접적인 형상을 만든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신학자의 이야기, 신학자의 이야기. 이제 그 고대 근동을 연구했던 신학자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위에 타고 계신다. 하나님이 지나가신다. 이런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어때요? 나쁜 의미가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런데 아무리 좋은 의도로 만들었다 할지라도 거기에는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뜻이 담긴 건가요? 아닌 겁니다. 즉, 내 정성과 내 노력이 오히려 엇나간 길로 가게 만들었습니다. 그가 이 열심을 보면은 신앙을 버리지 않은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 깊은 내면을 들어보면 뭐가 있어요? 정치를 포기하지 않고 이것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방법까지 바꿔버렸고, 거룩한 하나님의 집이 아니라 산당을 만들었어요. 왜요? 더 빠르고 더 쉽게 접할 수 있는 곳을 그가 만들었습니다. 지정하신 장소가 아니라. 하나님이 사라지고 인간의 정성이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은혜가 사라지고 하나님의 하나님 이제 은혜가 사라지고 인간의 정성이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이게 바로 혼합주의입니다. 여러분, 혼합주의가 왜 무섭냐면요, 맑은 물에 잉크 한 방울을 떨어뜨리는 것 같습니다. 섞으면 예뻐질 것 같고 티도 안 날 것 같죠? 아니요. 맑은 물에 잉크 한 방울 떨어뜨려 보십시오. 이미 오염된 물이 되어지고 맙니다. 근데 우리는 이 혼합주의를 좋아해요. 왜냐하면 무언가 멋있어 보이고 좋아 보입니다. 또 새로워 보이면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 혼합주의는 하나님의 은혜의 강조를 줄이고 인간의 책임과 인간의 정성을 높입니다. 여러분, 근데 이 인간의 책임과 인간의 정성을 높이는 게 좋아 보일 수 있어요. 왜? 열심히 노력하거든요. 더 열심히 무언가 하거든요. 그런데 인간의 정성과 책임을 강조하게 될 때부터 은혜는 사라지게 되어져 있습니다. 모든 것이 다 나의 공로가 되게 됩니다. 반대로 여러분, 은혜가 강조되면요, 끝까지 은혜만 남습니다. 보세요. 내가 하나님께 무언가 열심히 했더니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주셨다. 그럼 이 은혜는 뭐가 될까요? 나의 공로예요. 나의 공로. 내가 했기 때문에 준 거예요. 그러니까 감사할까요? 감사하지 않아요. 왜? 왜? 내가 노력했으니까. 근데 반대로 은혜가 내게 임했어요. 은혜가 내게 임해서 내가 그 은혜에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똑같은 노력과 정성을 드렸어요. 그럼 이건 뭘까요? 은혜예요. 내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다는 것, 내가 하나님께 할 수 있다는 것 그 자체가 은혜가 되어지는 거예요. 출발점이 다르면요, 결과물도 달라요. 은혜로 시작하면 끝까지 은혜가 되고요, 공로가 들어가면 끝까지 공로만 남는 겁니다. 그런데 이 공로가 들어가는 게 좋아 보일 수 있어요. 좋아 보일 수 있지만 결국은 그것은 아무런 은혜가 남지 않는 불로 태워질 것들만 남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은 왜 인간의 정성을 그토록 반대합니까? 레위기 십팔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너는 결단코 자녀를 몰렉에게 주어 불로 통과하게 함으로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라. 인간이 할 수 있는 정성의 끝은 무엇일까요? 다른 인간을 제물로 바치는 겁니다. 이게 인간이 할 수 있는 최고의 정성이에요. 사람을 갈아서 갈아내는 것. 이게 인간의 최고의 정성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은혜 받은 자들에게 우리에게 지금 요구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내가 어떠한 정성을 하나님께 이렇게 드려, 드려라, 이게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거예요. 그분을 두렵고 떨림으로 그분 앞에 서 있으라는 겁니다. 이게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거예요. 성경에서의 제사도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대한 경외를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두려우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제사예요.
그분 앞에 우리가 설 수 있도록 우리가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에, 우리를 그분께서 초청하셨기 때문에 초청받은 우리가 거룩하신 주님 앞에 설 수 있기 위해 제사가 명령된 거예요. 그러니까 제사라는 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게 된 특권입니다. 우리가 구약의 제사를 오해하면 안 됩니다. 이 제사가 우리의 공로를 바치는 것 같고 이 행위를 통하여 우리의 죄 용서를 받는 것 같지만 먼저 죄 용서가 있기 때문에 이 제사를 통하여서 너희가 지금 내 앞에 서라는 거예요. 죄 용서가 먼저 있기 때문에 너가 이 제사를 통하여 깨끗함을 받아 내 앞에 지금 서라는 거예요. 은혜가 먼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제사를 통하여 무엇을 배웁니까? 제사를 통해서 저 짐승이 나 대신 죽는 저 장면을 보면서 아, 내 죄가 이렇게 심각한 거구나. 이 심각한 죄를 가지고 있는 나를 용서하시고 이 예배의 자리에 서게 하셨구나. 이게 제사의 목적입니다. 우리를 예배의 자리에 서게 하는 것, 그 은혜의 자리에 서게 하는 것, 은혜로 초청하여 은혜의 자리에 서게 하시는 그 은혜가 바로 제사입니다. 단순한 정성이 아니에요. 우리가 그 은혜를 보게 하는 거예요. 그 연장선에서 말씀이 있어요. 말씀이 바로 이 은혜를 알게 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을 알고 싶으십니까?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봐야 합니다. 예전에 어떤 부흥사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덮어놓고 믿는 거 아닙니다. 그거는, 그거는 신앙이 아니에요. 신앙은 펼쳐놓고 믿는 겁니다. 그랬어요. 이제 옛날 부흥사 목사님들 보면 이런 말씀하시더라고요. 말씀을 안 보면 덮어서 베고라도 있으라고. 보고 믿으려 하지 말고 그냥 믿어! 믿어! 이러셨거든요. 근데 여러분, 진정한 믿음은 무엇입니까? 말씀을 펼칠 때 믿음이 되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마태복음을 통해서 기도의 세 가지 유익을 보았었습니다. 지난주도 제가 한번 이야기했었죠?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기도의 세 가지 유익이 뭐라고요? 하나님을, 벌써 제가 한 다섯 번 반복한 것 같은데, 네. 우리 이 기억력이 말씀에 대해서 이렇게 붕어와 같이 사라지면 안 됩니다. 네. 첫 번째, 기도의 유익 첫 번째 뭐라고요? 하나님을 찾게 만들고. 어떻게 한다고요? 하나님을 찾게 만들고, 찾게 만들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게 하고. 세 번째는 우리의 모든 근심과 걱정을 그분 앞에서 내려놓게 한다 그랬어요.
즉, 기도를 통해 우리가 무엇을 얻는다 그랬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한다. 우리의 경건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거는요, 단순히 기도만 하는 데 있지 않아요. 말씀과 기도가 같이 갑니다. 하나님의 이 약속된 이 말씀을 우리가 묵상할 때 기도를 통해서 그 우리의 믿음이, 말씀에 대한 그 믿음이 더욱 견고해지는 거예요. 즉, 말씀을 가까이 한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는 대개 어떻게 합니까? 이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아요. 시편 백십구 편 십일 절 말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말씀을 알아야 뭐가 잘못된 것이고 뭐가 참이고 진리인지를 알 수 있어요. 우리나라 법에도 그게 있대요. 모르는 게 죄다. 법은 지금 적혀있으니까 네가 찾아봐야 된다. 이게 법의 원리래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앞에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모르면 우리는 어때요? 죄를 저지를 수밖에 없어요. 법을 모르면 그 법을 지킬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법을 지키기 원하십니까? 그럼 우리가 말씀을 봐야 돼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의 법대로 살고 싶습니까? 그럼 우리가 말씀을 봐야 돼요. 우리 장로교회 신앙 고백이 무엇입니까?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장로교 신앙 고백은 무엇이냐면 성경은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충분한 책입니다. 이게 우리 장로교의 신앙 고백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이 없는 자가 어떻게 됩니까? 이 여로보암의 길로 가는 거예요. 혼합주의에 빠지게 되고 결국 그 혼합주의는 잘못된 길로 우리를 인도하게 되는 거예요. 말씀에서 벗어난다는 것이 이와 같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것처럼 보여질 수 있어요. 근데 그 끝은 결코 좁혀질 수 없는 간극으로 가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처음 출발지는 같을 수 있어요. 하지만 방향은 다르면 어떻게 됩니까? 그 출발지는 서로 같지만 방향이 다르면 완전히 다른 길로 간 거와 같이 우리가 그와 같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말씀에서 타협하지 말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의 생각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미가서 육 장 육에서 팔 절 말씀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일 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수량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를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여기까지가 뭐예요? 인간의 정성이에요. 인간의 정성. 인간의 정성은 자기 아들까지도 제물로 바칩니다. 여러분, 이거는 정말 어마어마한 일이죠. 근데 하나님께서 이것을 원하십니까? 계속 읽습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여러분, 말씀을 모르니까 어떻게 하는 거예요? 송아지를 가지고 맏아들을 가져오고 천천의 수량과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하나님께 드리지만 말씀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것을 통하여 여호와께서 원하시는 것은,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말씀이 사라지고 말씀에서 벗어나니까 여호와를 경외하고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하나님과 행하는 것이 사라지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악한 왕이 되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곧 아합 왕을 보게 될 겁니다. 아합 왕을 보게 되면 이 모든 것이 다 드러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는 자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하나님과 행하시기 원하십니까? 우리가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말씀을 붙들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말씀을 가까이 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러한 삶을 살아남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나가는 우리 모두 되길 소망합니다.